일산전한 망선군주동양 대한민국 전라북도 완주군 운주면 대둔산 안심서 시주지 일연명법 정오 총무인공 학인 인법 등 시학원 대중 등 각각 등복이 경청양곡 신조신화성 감로탱화 일조 금지필공 안로 대둔산 안심사 대웅보전 정정징계 이금물금밀 특배전만 법변 금리항등공국 훈건작법 정계 오간 시반 천안 무진헌자 우복이진체진체담연 무형법신진신 소연이상담현 무형고 포함복대 소연이상고변만대거기보복기 이형 은주건진지상고역 변태의 이잡채고무안니지명은 연욕제 석계지밀연고 신방지고륜 내시연너 삼십이상 역장음어 팔십종어바이 삼신구이 진성오완명이 십구 십오종 복은 삼신산지 오종열래 운무연지대사 민요정지간 형연 증명공덕 금등일심 증명 선진상 암처 나무 일심보 홍창 상주계시는 공중반야의 세상 법정불가사의 오염복망생의 청정모이염 법성의 신한바 한금대교조 정중법신기로야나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금강연화장 세계불가설 불가설 구경원 만무의 대장 아바랑 금은계조 노산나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사바세계 하연무예 불거 징수고탁 업중감수맹생 아라바자나 일대교절가문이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동방 근공무대왕정지 근공고자정신간이조 아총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남방 보성불 중동성지공등 양엄지신관정주 보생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서방연합공묘관찰지경연화 경계지신 삼마지주관자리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북방비수걸마무성소장제온 지신광대 공양주 불공성치불 등 일체제불 상주법계시는 공중반야의 중앙여기 상여부복극활마 사바라밀본설 동방금의자수사대보살 남방보광당수사대보살 서방법리녀사대보살 북방어보안건사대보살 부생생명사섭본살 희만간본대사공양본살 손사동법회사공양본살 오대만다라회상 일체보살마살 유언자비 강림도량 성령고
아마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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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신보변 시방중 삼세열애 일체동 황대원우 항부지 왕야항각기묘랑공 호화일생이며
동청신화성 감로탱화 일조 유언자비 강림도량 성령고
아마세 아마세
나무 일신몽청 상어일체장법지치의 장엄등시 위작공고 상범대방천왕 대범천왕 제석천왕 동방제로낙다천왕 남방비로 럭차천왕 서방비로 박자천왕 북방비사문천왕 가계당처고지 호범선신 산천합독 일체연기정종당님도양오.
서방.